아, 선율이가 참 이런 것도 하고 진짜.
민수도 하나 있어요. 민수 거.
나는 뭐?
해로 시작하는 거 있잖아. 아니, 빨리 이제 민수가 해줄까요, 여러분? 뭐 하는지 빨리 기대해주세요.
<laughs> 여러분, 제가 조각을 닮았어요. 산산조각. 아니, 별로잖아.
아니, 민수가 하나 제대로 된 거 있는데 지금 부끄러워서 안 보여주려고 하니까 여러분 박수 한번 쳐주세요. 빨리 해주세요.
아, 이거 정말 많이 했던 건데. 아, 진짜. 여러분, 해떴습니다. 사랑해. 너 조용히 해. 아무 말도 하지 마.
여러분, 원래 애교는 애교 섞인 목소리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? 그냥 여러분 해 떴어요 사랑해 하면은 아무 감정이 없잖아요. 여러분 해 떴어요 하면 사랑해 막 이렇게 해주세요. 아, 그랬네요. 여러분, 제가 시키면 안 하겠대요.
아, 여러분, 해 떴어요. 죄송합니다. 아, 이렇게 귀여운 거는, 사실 저희 이제 슈퍼 울트라 캡션 카와이 오토코 샤오가 해야 된다 생각을 합니다. 이제 좀 있으면 샤오군이 끝났기 때문에 저희 샤오군이 지금 듣고 있을 거예요. 지금 머릿속에 상상하고 있을 거예요. 여러분, 샤오군한테 뭐 보고 싶어요? 애교? <laughs> 지금 들었어요. 여기 있잖아요. 가지 말래요. 애교 안 하려고. 안 보내잖아요, 지금. 우리 샤오가 여러분, 저희 한우팬들을 위해 세상에서 가장 귀엽고 깜찍하고 어떤 <laughs> 야, 아파.
제가 애교를 이제 가르쳐 줄 거예요, 샤오한테. 샤오 있잖아, 이게 여러분 해 떴어요 하면 이제 샤오가 이제 팬분들이 무슨 애요 하면은 이제 네가 귀엽게 사랑해 하면 돼.
할게요. 여러분, 여러분, 해 떴어요. 사랑해요.